저 사람은 잘 몰라서 그러나? 왜 자신이 틀렸다는 것을 모를까? 세상을 살다 보면 이런 소리가 절로 나오게 만드는 사람을 자주 만나게 된다. 그러나 사람들은 바보가 아니다. 누가 봐도 명확하게 틀린 말과 행동을 하지만 그가 그것을 당당하게 말하고 주장하는 이유는 그걸 모르기 때문이 아니라 그 오류 덕분에 먹고 살고 있고, 그렇다고 정당한 말과 행동을 하는 다른 편에 속하려면 수많은 것을 바꿔야 하는데 그게 매우 성가신 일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당장 자신에게 밥과 자리를 주는 오류의 공간에 살며 목숨을 부지하고 있는 것이다. 그가 만약에 기업의 대표이고 직원들과 뭔가 협상을 하고 있다면 일이 너무 힘들어 살이 많이 빠졌다는 직원의 하소연에는 회사가 다이어트도 공짜로 시켜주니 얼마나 좋아 라고 응수할 것이고, 반대로 스트레스를 받아 살이 많이 쪘다라고 말하면 일이 얼마나 편하면 살이 찌겠어 라고 응수할 것이다. 직장 혹은 정치, 학교 등 세상에 존재하는 거의 모든 공간과 관계에서 이런 식의 대화가 이루어지고 있으며 이것들은 대개 생계와 연결되어 있다는 공통점이 있다. 더는 사람에게 실망하고 싶지 않다면 반드시 이 사실을 기억하고 있어야 한다.